시각장애를 가진
청각장애를 가진
지체장애를 갖고 있는
유영민이
김주영,
오세화입니다.
나는 디지털 아카데미 참가생입니다. 우리의 꿈은 코딩 개발자입니다.
저는 대학교 다닐 때 교통사고 당해서 장애를 갖게 됐습니다.
갑자기 사고를 당해서 이제 수술을 받게 됐었거든요.
주변에서 이제 저 같은 사람이 없다 보니까 불행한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저는 이제 언어장애가 심해가지고 면접에서 자꾸 떨어지고 고배를 마셨거든요.
면접이 어려워서 지원하기 두려운 점이 있습니다.
취업 준비를 할 때 장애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보이지 않는 벽이 있다고 느껴질 때가 종종 있었어요.
꿈에 도전할 수 있는 세상, 꿈을 이룰 수 있는 세상. 포스코 1% 나눔재단은 장애인 디지털 아카데미를 통해 그들의 삶에 함께 동행했습니다.
제 인생에 많은 전환점이 될 것 같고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그 전까지 무언가를 했을 때 그 결과에 대한 그 성취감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
제가 좋아하는 거를 알게 해주었고 제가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시간이라서 저한테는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.
코딩 공부를 하면서 나도 이제 뭔가를 이루어갈 수 있다라는 동기를 가지게 되었고
또 높은 수준의 강의를 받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인사드리고 싶고요.
진짜 저한테 도전이었거든요. 전혀 생각지도 못한 길로 이제 가는 발판이었는데 아, 그래도 내가 좋은 선택을 했구나.
사실 지금도 느끼고 있는 게 제가 여기를 이제 교육을 받으면서 확실히 제가 성장을 하고 있구나라고 느끼고 있거든요.
포스코 1% 나눔 재단 덕분에 좋은 교육의 기회를 제공받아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고요. 훌륭한 개발자로 성장해서 여기서 배운 거를 좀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 되고 싶습니다.
꿈을 향한 그들의 도전이 멈추지 않도록 당신의 발걸음에 힘을 더하겠습니다.
사회적 약자를 도와줘야 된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살아왔는데 신념의 보조자랄까? 저에게 동지 같은 포스코 1% 나눔재단은 그런 느낌입니다. 그 어려운 교육들을 견뎌주고 있는 것이고요. 굉장히 압박감을 느끼고 힘들었을 수 있지만 잘 견뎌줘서 정말 고맙고 보람이 있다라고 전해주고 싶습니다.
누군가한테 멘토가 되고 싶은,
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,
사람들의 불편을 해결해주는,
사람들한테 도움을 주는
한 명의 개발자로서 저는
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싶은 김민호입니다.
장애인의 사회 진출을 위한 관심이 현실이 되는 곳. 코딩의 날개를 단 청년들의 더 나은 세상을 향한 고잉이 시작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멀티캠퍼스에 취업하게 된 김도영 훈련생입니다. 정말 좋은 강사 교수님들과 정말 좋은 사람들과 함께 배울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인사드리고 싶고요. 취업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신 동행 관계자분들과 구로지수센터의 교수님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운 좋게 취직이 돼서 6개월 동안 공부에 집중할 수 있게 금전적인 부분이나 환경적인 부분 조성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. 포스코 1% 나눔재단으로부터 도움을 받은 것처럼 저도 앞으로 이제 남들에게 도움을 주면서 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